이천이십사 년 사람들이 많이 찾는 프리미엄 전기장판. 푹신 따뜻한 한일의료기 비오바디 토퍼형 탄소매트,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사용자들은 이 매트의 두툼한 두께감과 적절한 온열 기능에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EMF 인증으로 전자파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이죠. 빠른 온도 상승과 유지력 덕분에 겨울밤의 따뜻함을 오랫동안 느낄 수 있습니다. 세탁도 간편해 위생적인 관리가 가능하다는 점 또한 인상적입니다. 이제는 추운 겨울에도 편안하게 숙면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었네요. 가성비까지 고려했을 때 이 매트는 최고의 선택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듀플렉스 전자파안심 EMF 탄소 매트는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고객들은 이 매트의 빠른 발열과 뛰어난 온도 조절 기능에 극찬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육십 도까지 조절 가능한 온도 설정과 열다섯 시간 자동 종료 기능 덕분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안전성을 고려한 과열 방지 기능과 EMF 인증은 부모님에게 더욱 신뢰를 주는 요소입니다. 세탁이 가능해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점 역시 매력적입니다. 사용 후에도 따뜻함이 지속되어 아침까지 쾌적한 잠자리를 제공하는 이 매트는 가성비 또한 훌륭하다는 평이 많습니다. 편안함과 안전을 동시에 누리고 싶다면 듀플렉스 탄소 매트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올겨울 따뜻하고 안락한 밤을 선사할 최고의 선택입니다. 이번 겨울 따뜻함과 안전함을 동시에 겸비한 EMF 인증 커버분리형 탄소 매트를 추천드립니다. 고객님들께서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는 바로 전자파 걱정 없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탄소 매트의 온도 조절 기능은 추운 날씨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일단으로도 충분히 따뜻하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특히 커버가 분리 가능하다는 점은 위생과 편리성을 극대화합니다. 세탁이 용이해 관리가 간편하고 가벼운 무게로 이동과 보관이 용이하여 더욱 매력적입니다. 고객님들은 이 제품을 통해 건강을 챙기면서도 따뜻하게 지낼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럽다고 말씀하십니다. 따라서 안전하고 따뜻한 전기 매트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이 정답입니다. 올겨울 더욱 안락한 밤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